과일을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의 생일잔치에 테이블 데코레이션을 제가 해보고 싶은 거예요. 아이들 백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뭐 이렇게 소품이나 이런 백 제가 두 개 준비했어요. 그린 헤레보라스, 왁스플라워 요 두 종류를 여기다 한번 꽂아보려고 하고요. 여기는 은엽 아카시아 준비했어요. 미니장미, 내가 좋아하는 마드리카리아, 그리고 레몬잎. 제가 오늘은 삼삼이 어린이를 위한 어린이 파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이쪽은 은엽 아카시아를 이런 걸 꽂으실 때는 너무 바깥으로 나가게 꽂으면 폼을 먼저 가리기가 되게 어려우세요. 그러니까 폼을 먼저 가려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애로 과감하게 빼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폼을 먼저 가리지 않고 빼주기를 하면 되게 불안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헤레보러스는 인사를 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냥 인사하는 애는 인사하게끔, 인사하는 애는 인사하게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살짝 이렇게 서로서로 마주보게 이쪽에 같이 이렇게 살짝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요거는 높게 연결을 시켜주세요. 왁스플라워는 지금 헤레보로스보다는 살짝 낮게 꽂지만 분위기를 맞춰가면서 싸우면서 정드는 거예요. 네. 자, 왼쪽으로 와서 레몬잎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안쪽으로 먼저 꽂아서 폼을 가려주시는 거 되게 중요하다 했어요. 네, 이렇게 하셔서 폼을 조금 전체적으로 장미를 연결시키게 왼쪽에 꽂고, 그리고 대각선으로 꽂고 뒤쪽에 꽂아서 일단 삼각형 방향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중심에 연결시켜서 또 그 옆으로 조금 길게 장미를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리고 마드리카리아는 잎을 조금 다 떼어주셔도 되게 예쁘거든요. 앞쪽으로도 살짝 이렇게 나오게 꽂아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있는 거 일단 좀 다 꽂을게요. 요거는 아이들 장난감 그 백도 괜찮고요. 그럼 집에 갖다 걸어놔도 어때요? 쪼쪼. 어때요? 얘 거는 데가 있었어요. 대박이에요. 뭐 과일 같은 거 맛있게 한 입 먹으면서 오늘 구독할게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플도저.